To Boriana Kalein of Bulgaria, who did not perform with the ribbon in qualification, the gymnast who missed the home World Championships
네, 오늘은 오랜만에 리듬체조, 네, 올해 열렸던 유러피언 챔피언십 개인종합 우승자죠. 네, 불가리아의 보리야나 칼레인 선수 먼저 리본 보시도록 하겠습니다.
end of last season, but who has two consecutive all-around silver medals.
작년, 재작년 모두 준우승에 그친 선수예요. 아, 지금 시, 시작하자마자 네, 실수를 했네요. 네, attitude pivot에서 side split. 자, 이 선수의 signature죠. 굉장히 그 회전 속도가 빠른, 네, fouetté. 아, 표정 좋아요. 자, 다시 한번 fouetté. 굉장히 힘있게 돌죠. 자, 밸런스 pivot을 하다가 다시 한번 돌리고요. 자, 올해 스물세 살이죠. 자, 월드에서는 단체에서 우승을 한, 어, 보리아나 선수예요. 자, 세 번, 네.
Boriana and Bonnie, a suitable combination, a very suitable combination, to borrow from one of Bonnie Tyler's later songs.
자, 굉장히 그 많은, 예, 난도와 수행을
Maybe Boriana Kalein saying with that performance, believe in me.
해냈습니다. 지금 뭐,
Kalein,
지금 뭐 리듬 체조 팬분들께서 영상 좀 빨리 올려달라고 해주시는데 영상이 뭐 이렇다 할 게 없습니다.
all-around silver last year and the year before. What will she produce here?
자, 이 선수 두 번째, 자, 곤봉이죠. 이 선수, 어, 주종목이에요. 아, 이번에도 좀 시작하자마자, 예, 약간의 실수가 있었고요. 역시 본인의 장기인 포에테로 기선제압을 하네요. 예. 자, 유독 그 곤봉에서, 네, 좋은 성적을 보이는 칼레인 선수. 지금 이 개인 종합에서도, 아, 지금 점수, 어, 전체 일 위를 했어요. 곤봉에서요.
자, 굉장히 속도가 빠른, 지금 뭐 러시아, 벨라루스 선수들이 안 나오는, 예, 상황에서 계속 지금 나오는 대회마다 챔피언이 바뀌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월드에서는 또 독일 선수가, 예, 원래 러시아 선수였지만 그 독일로 이민을 가서, 예, 독일 선수가 금메달을 땄죠. 또 이것도 참 처음 있는 일이에요.
Outstanding! What a final this has been.
굉장히 많은 난도를 수행을 합니다.
What drama the whole way through.
또 뭐 난도 제한이 없기 때문에 정말 개인 능력껏, 예, 실시, 어, 실시를 하고 있죠.
It's gonna go down to the last seconds. Boriana
자, 이번에는 마지막, 예, 볼 종목.
performing with the ball.
아, 그리고 그 아베리나 자매 뭐 어떠냐, 지금 잘 지내고 있는지 궁금하다고 하신 분들 계시는데, 네, 저도 잘 몰라요.
Boriana Kalein. She is the reigning European champion with this piece. Her scoring qualification thirty-three point
<laughs> 예, 뭐 자료라고는 올 초에 제가 업로드했던, 예, 그 러시아 내셔 국내 대회밖에 없습니다. 지금 아, 자료가 만약에 나오는 대로, 예, 빨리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아, 약간, 예, 축이 흔들렸네요. 그리고 내, 어, 올해죠. 이제 올해 이제 파리 올림픽이 열리는데, 자, 리듬 체조 선수들은 개인 자격으로, 네, 출전을 하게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난 도쿄하고 같은 상황이죠. 그 상황에서 이제 벨라루스 선수들도 아마 개인 자격으로 출전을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단체는 못 나가고 개인, 개인 종합만 이제 출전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보리아나 선수 도쿄에서는 오 위를 차지를 했는데, 자, 지금 전성기를 맞이한 지금, 자, 파리에서는 포디움에 들 수 있을런지, 네.
Performing to the music Storm, but with evidence the clouds may be parting for Boriana Kalein.
자, 불가리아로서는 오랜만에 챔피언이 탄생을 했네요. 네, 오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